씨티엑스가요, 대전하고 세종 지나서 오송, 그 다음에 청주공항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예.
돈이 안 된다고 지금 주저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민자 적격성 합격은 했어요.
예.
그러니까 민자로 하는 거 괜찮다. 근데 민자가 없어요, 지금 할 데가. 문제는 그거예요. 그런데 이거를 해야 세종이 교통 문제가 풀리거든요. 당장 청주공항까지 이렇게 돼서 한 십오 분, 이십 분 거리로 가야 국제도시가 돼, 세종이. 이게 꼭 필요한 인프라예요. 대전, 세종을 잇는 교통, 그 다음에 청주공항을 잇는 교통.
예.
근데 돈이 문제잖아요.
예.
요거만 가지고는, 그러니까 CTX 충청 광역철도만 가지고는 이게 타산이 안 나와요. 그런데 조치원이 서울로 가는 철도가 있잖아요. 자, 이거를 연결을 시키면 이 씨티엑스에다가 조치원에서 천안 거쳐서 서울로 가는 이 철도를, 이거를 광역철도, 급행철도로 좀 보수를 하면 대전에서 출발해서 세종 거쳐서 서울까지 갈 수가 있어요.
예.
근데 이게 이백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 나오거든요. 이거 경제성이 나와요.